혹시 임신 중에 내시경 검사를 받아야 한다면 정말 걱정이 많으시겠죠? 당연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중요한 주제에 대해 속 시원하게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마 제일 먼저 머릿속에 떠오르는 질문은 이거겠죠? 아니, 임신 중에 내시경을 괜찮을까? 우리 애기한테 혹시라도 위험하진 않을까? 이런 걱정 정말 당연한 겁니다. 자, 그럼 결론부터 딱 말씀드릴게요. 네, 가능합니다. 물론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올바른 조건이 갖춰졌을 때 이야기죠. 지금부터 전문가들이 어떻게 그 안전을 확보하는지 그 핵심 과정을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모든 결정은요, 사실 하나의 큰 딜레마에서 시작됩니다. 바로 이 섬세한 균형을 맞추는 건데요. 임신 중에 시술이 필요할 때 의료진들은 과연 어떤 고민을 하게 될까요? 자, 이 숫자를 한번 보시죠. 0.4%. 전체 내시경 시술 중에서 임산부에게 시행되는 비율입니다. 생각보다 되게 적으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맞습니다. 드물죠. 그런데 바로 그렇기 때문에 한번 할 때 정말 철저하고 체계적인 안전수칙이 필요한 겁니다. 절대적으로 중요하죠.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이 그림처럼 하나의 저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쪽에는 당장 치료가 필요한 산모의 건강이, 다른 한쪽에는 혹시 모를 태아의 위험이 놓여 있는 거죠. 이 둘 사이에서 완벽한 균형점을 찾는 것, 이게 모든 과정의 시작이자 끝입니다.
좋아요. 그럼 이 균형의 원칙이 실제 병원에서는 어떻게 적용될까요? 바로 이 시술을 지금 할 것인가 아니면 조금 미룰 것인가 하는 굉장히 중요한 결정으로 이어지는데요. 의사들이 어떤 기준으로 판단하는지 한번 들여다보죠.
의사들이 길을 잃지 않게 해주는 나침반이 바로 이겁니다. 이 결정 흐름도를 따라가 보면요. 모든 상황이 크게 세 가지로 나뉘는 걸 볼 수 있어요. 하나는 선택적, 또 하나는 비응급, 그리고 마지막으로 응급 상황. 자, 하나씩 살펴볼까요?
첫 번째, 이건 아주 명확합니다. 바로 선택적 시술. 예를 들어 정기적인 대장암 검진 같은 거요. 이건 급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고민할 필요도 없이 무조건 출산 이후로 미루는 게 원칙입니다.
두 번째 카테고리는 조금 애매할 수 있는 일종의 회색지대예요. 비응급 상태라고 하는데요. 음식을 삼키기 힘들거나 구토가 너무 심해서 멈추지 않는 경우 같은 거죠. 이럴 땐 당장 치료하는 것의 이점과 이거 임신 중기나 후기까지 미뤘을 때의 위험을 아주 신중하게 저울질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가장 심각한 응급 상태입니다. 담관에 감염이 생겼다거나 위장에서 심각한 출혈이 있는 경우. 이런 상황은요, 망설일 시간이 없어요. 시술을 안 했을 때의 위험이 시술로 인한 위험보다 비교도 안 되게 크기 때문에 즉시 내시경을 진행해야 합니다.
자, 그래서 시술을 하기로 결정이 났습니다. 그럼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하죠. 왜 해야 하는지를 알았으니 이제 어떻게 안전하게 할 것인가의 문제로 넘어가야 합니다. 어떤 위험들이 있고 이걸 어떻게 관리하는지 구체적인 전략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아주 명확해져요. 그냥 막연하게 조심해야지가 아니고요. 발생할 수 있는 모든 위험 하나하나에 대해서 구체적인 관리 방법이 다 짝지어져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시술 중에 산모가 음식물을 흡인할 위험이 있다? 그럼 전문 마취 관리가 들어가는 거고요. 배가 불러서 자궁이 눌릴 수 있다? 그럼 환자의 자세를 아주 정밀하게 조절하는 거죠.
결국 이 모든 안전관리의 핵심은 바로 팀플레이입니다. 혼자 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 소화기 내과 의사, 산부인과 의사, 그리고 특히 산모 마취 경험이 풍부한 마취과 의사까지 이 전문가들이 한 팀이 돼서 모든 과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책임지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상상력을 발휘해서 시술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 안전수칙들이 실제 현장에서는 어떻게 적용되는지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보시죠.
시술실 안전에서 정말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이 자세입니다. 여기 그림을 보시면 임신 주수가 늘어날수록 그냥 똑바로 눕는 게 아니라 몸을 왼쪽으로 살짝 기울이는 걸 볼 수 있죠. 이게 그냥 편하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몸의 아주 큰 혈관인 대정맥이 눌리는 걸 막아서 산모와 태아 모두에게 혈액이 안정적으로 공급되게 하는 정말 중요한 조치입니다. 장비를 선택하는 것 하나에도 이런 세심한 고민이 담겨 있습니다. 시술하다 보면 피를 멈추기 위해서 전기 소작기를 쓸 때가 있거든요. 이때 전류가 온몸으로 흘러가는 단극성 방식은 태아에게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절대 피하고요. 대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전류가 기구 끝부분에만 딱 집중되는 양극성 방식을 사용해서 태아에게 전류가 갈 위험 자체를 원천적으로 막아버리는 거죠.
그런데 아마 많은 분들이 마음 한구석에 계속 품고 있던 걱정이 있을 거예요. 바로 방사선 문제입니다. 특히 담관이나 췌관을 보는 ERCP 같은 시술을 할 때 엑스레이를 쓰는데 이거 정말 괜찮을까요? 이 문제 한번 정면으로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 숫자를 기억해 주세요. 100mg. 전문가들이 보통 이 정도 수치부터 태아에게 위험이 생길 수 있다고 보는 일종의 기준선입니다. 그런데요, 최신 장비로 아주 조심스럽게 ERCP 시술을 했을 때 실제로 태아가 받는 방사선량은 보통 15mg보다도 훨씬 낮습니다. 어떠세요? 100과 15, 두 숫자를 비교해보면 실제 노출량이 기준치에 비해 얼마나 낮은 수준인지 감이 오시죠?
이렇게 낮은 노출량을 유지하는 데는 다 비결이 있습니다. 방사선을 쭈룩 쏘는 게 아니라 필요한 순간에만 짧게 탁탁 끊어서 쏘는 펄스 투시를 사용하고요. 기계도 환자 몸에 최대한 가깝게 붙입니다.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사실 하나. 예전에는 방사선을 막는다고 납으로 된 앞치마 같은 걸 썼거든요. 근데 요즘은 오히려 권장하지 않아요. 연구해보니 그게 오히려 몸 안에서 방사선을 이리저리 튕겨내서 노출량을 더 높일 수 있다는 게 밝혀졌기 때문이죠. 의학도 이렇게 계속 발전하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쭉 살펴본 내용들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 모든 안전의 핵심은 바로 협력적인 치료 계획에 있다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시술 전에 상담하고 계획 세우는 것부터 시술 중에 관리, 그리고 시술이 끝난 후에 모니터링까지 이 모든 단계가 따로 노는 게 아니라 산모와 아기 모두의 건강이라는 단 하나의 목표를 향해 유기적으로 연결된 하나의 종합 계획인 셈이죠.
이 분석의 원문에서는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선제적이고 여러 분야의 전문가들이 함께하는 접근 방식이야말로 안전하고 성공적인 결과를 보장하는 최적의 틀을 제공한다. 정말 신뢰가 가는 말이죠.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여러 전문가들이 한 팀이 돼서 위험을 철저하게 관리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그저 막연하게 두려워했던 의료의 위험성에 대한 생각도 이제는 조금 달라질 수 있지 않을까요?